여자 없는 남자들 슬슬 얘기를 시작해 볼까요? 여자 없는 남자들 이 7편의 단편 소설이 수록되어 있는데 전체 주제가 있죠. 하루키는 단편집도 전체 주제를 주고서 그거에 맞게 쓰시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전체 주제는 고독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준비한 얘기 시작하겠습니다. 무라카미 하루키의 단편집 여자 없는 남자들은 지난 2014년도에 출간되었습니다. 2014년은 개인적으로 의미가 있는 해입니다. 이 책이 2014년 8월에 출간되었고요. 저희 피터캣이 2014년 12월에 오픈했습니다. 오픈 준비를 하는 동안 아주 열심히 읽었던 책입니다. 훨씬 더 뭔가 와닿는 게 있었겠죠? 그리고 제가 기노를 좋아하는 이유도 짐작이 되죠. 이 책에는 총 7편의 단편 소설이 수록되어 있는데 처음 읽을 때는 기노라는 작품에 푹 빠졌었습니다. 네, 이유가 있는 거죠. 기노라는 단편의 내용 자체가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한 남자가 회사를 그만두고 조용한 골목에서 작은 바를 오픈하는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피터캣을 오픈하던 당시에 저도 이 행동이 새로운 시작인가 아니면 도피인가 하는 의구심을 갖고 있었는데 기노는 바로 그 지점을 정확하게 짚어내는 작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그로부터 10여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정답을 저는 정확히 알고 있지는 못합니다. 아마 새로운 시작이기도 했고 도피이기도 했고 둘 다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책에 수록된 7편의 단편 중에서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세 작품 위주로 소개해 볼 예정입니다. 첫 소설인 드라이브 마이 카와 독립기관 그리고 기노입니다. 영화로도 인기 있었던 드라이브 마이 카에 힘을 주고 다른 소설들은 상대적으로 가볍게 다뤄보겠습니다. 자, 이제 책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드라이브 마이 카입니다. 자, 먼저 간략하게 정리하고 개인적인 해석을 덧붙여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신형철 평론가나 이동진 평론가 등 대단한 분들이 멋진 해석을 해주셨기 때문에 굳이 중복되는 내용을 다룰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저는 다만 그분들이 언급하지 않은 내용 위주로 얘기해 볼 예정입니다. 그것은 미리 말씀드린 대로 소설과 영화 모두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시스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두 분은 그렇게 안 하셨죠. 솔직히 얘기하자면 이 작품은 사실 율리시스로 해석하지 않으면 뭔가 본질이 빠진 듯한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줄거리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가후쿠라는 사람이고요. 47살이고 직업은 연극배우입니다.
그는 소설에서는 노란색, 영화에서는 빨간색, 사브 900 수동 컨버터블을 타는데 최근 녹내장 때문에 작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의사는 당분간 운전은 안 된다고 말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시적으로 운전기사를 고용하게 됩니다. 줄거리는 소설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소개받은 사람이 20대 중반의 여성인 와타리 미사키라는 여자였습니다. 그녀는 홋카이도 출신이었고 택배기사나 편의점 등 이런저런 일을 하며 살아가고 있었고, 그녀의 특징이라면 말수가 적고 무뚝뚝하고 담배를 엄청 피우고, 그리고 결정적인 건 못생겼다는 것입니다. 이 설정은 얼평의 문제는 아니고요. 이 소설의 배경에 깔린 안톤 체호프의 바냐 아저씨와 연결되기 때문에 중요한 설정입니다. 바냐 아저씨의 소냐 또한 어떻게 봐도 아름다운 외모는 아니었죠. 그래서 결국 소설이나 영화에서 소냐의 대사는 바로 미사키의 대사로 읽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소설이나 영화에서 체호프의 바냐 아저씨를 대입하면 바냐 아저씨는 바로 주인공인 가후쿠고요. 그 다음에 미사키는 소냐인 거죠. 그렇게 두 작품을 대비해서 보면 서로 연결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 미사키는 운전 솜씨가 매우 뛰어났습니다. 수동기어를 아주 섬세하고 매끈하게 다룰 줄 알았고요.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은 가후쿠의 연극 공연장이나 드라마 촬영장으로 몇 달 동안 함께 다니게 됩니다. 가후쿠는 비가 오지 않는 한 여름이나 겨울이나 차 뚜껑을 열고 다니길 좋아했는데, 그렇게 뚜껑을 열고 가후쿠는 대사 연습을 하고 미사키는 줄담배를 피우고 그런 식이었습니다. 소설을 기준으로 소개하자면 그들이 그렇게 함께 다닌 지 두 달쯤 되었을 때 마침내 두 사람은 대화다운 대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것은 가후쿠의 죽은 아내에 관한 이야기였는데요. 그에게는 배우였던 아내가 있었고 그녀는 몇 년 전 자궁암에 걸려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나무랄 데 없는 것이었지만 문제는 아내가 계속해서 다른 남자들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주인공은 그 이유를 정말 알고 싶었지만 결국 아내가 세상을 떠나버렸고 그렇게 해서 그 비밀은 영원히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알고 싶었던 주인공은 그래서 아내가 세상을 떠난 뒤 아내와 잠깐 사귀었던 다른 남자 배우와 일부러 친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배우 또한 자신의 아내 때문에 상처를 받기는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 배우는 죽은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했던 것이죠.
하지만 아내는 그를 전혀 사랑하지 않았고 그 배우의 병문안도 냉정하게 거절했을 정도였습니다. 결국 끝내 아내가 다른 남자들을 만났던 진짜 이유는 영원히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소설에 등장하는 연극 속에서 주인공 가우크가 맡은 역할은 바냐 아저씨 역이었습니다. 미사키가 소냐라고 했으니까 결국 미사키가 주인공에게 하는 말은 체호프의 작품 속에서 소냐가 바냐 아저씨에게 하는 말과 같은 의미일 것 같습니다. 바냐 아저씨 말미에 소냐는 바냐 아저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영화에서는 나오죠. 이런 유명한 대사가 있죠. 바냐 아저씨, 사는 거예요. 길고 긴 낮과 오랜 밤들을 살아나가요. 운명이 우리에게 주는 시련들을 참아내요. 지금도 늙은 후에도 쉬지 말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일해요. 그리고 우리의 시간이 찾아와 조용히 죽어 무덤에 가면 이 얘기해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울었는지, 얼마나 괴로웠는지 하느님이 가엽게 여기시겠죠. 우리는 아저씨, 사랑하는 아저씨, 밝고 아름답고 우아한 삶을 보게 될 거예요. 우리는 기뻐하며 지금 이 불행을 감격에 젖어 미소를 띠며 돌아보겠죠. 그리고 쉬는 거예요. 나는 믿어요, 아저씨. 나는 뜨겁게 간절히 믿어요. 우리는 쉬게 될 거예요. 이게 체홉의 바냐 아저씨에서 가장 유명한 대사였고 영화에서는 그 한국인 배우가 수하로 섰죠. 결국 체호프의 희곡 속에서 소냐가 바냐 아저씨에게 하는 말의 의미는 자신의 운명을 탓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을 시기하지 말고 그것을 바꾸려고도 하지 말고 이유를 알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렇게 감동적인 이야기 한 편이 완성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그래도 뭔가 더 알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독자들 또한 주인공의 아내가 왜 바람을 피웠는지 궁금하죠. 그걸 알지 못하면 해석이 불완전해질 수밖에 없는데 작가는 힌트도 남겨두지 않았습니다. 아니죠. 사실은 힌트가 있습니다. 그 힌트는 실은 두 사람 사이에 딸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딸은 태어난 지 3일 만에 세상을 떠났고 아내가 다른 남자들을 만나기 시작한 건 그 이후부터입니다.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세상을 떠나고 그 이후 아내가 바람을 피우기 시작하는 내용을 쓴 작가는 하루키가 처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시스의 기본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죽고 아내는 그 다음부터 다른 남자들을 만나기 시작한다. 이것이 율리시스의 기본 구조입니다. 우리는 율리시스를 읽는 것을 통해 왜 아내가 다른 남자들을 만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내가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이 그 남자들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남편이었는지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작가 하루키는 슬쩍 여지를 남겨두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은 사람은 율리시스를 볼 것이라고. 자, 보면 되겠죠. 6월 중순부터 율리시스 모임 신청을 받을 예정이니까 우리는 율리시스를 통해 체호프의 작품 이상으로 위로를 받게 될 거라고 믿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얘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참 재미있는 영화죠. 하루키가 이 소설을 율리시스로 시작을 했는데 그 영화의 하마구치 류스케 감독은 자신의 영화 또한 율리시스로 마무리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키가 사용한 율리시스와 하마구치 류스케 감독이 사용한 율리시스의 부분이 달라요. 하마구치 류스케 감독은 그 두 가지를 합쳐서 영화를 완성을 했습니다. 네, 하루키가 언급하지 않은 내용을 가져와서 완성을 한 거죠. 이런 얘기입니다. 율리시스에서 주인공인 블룸과 스티븐은 결국 정신적인 의미의 부자 관계를 맺게 됩니다. 마지막에 블룸은 죽은 아들을 대신해 스티븐을 자신의 아들로 받아들이고 스티븐 또한 블룸을 자신의 아버지이자 아일랜드를 구할 영웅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결국 스티븐은 자신의 정신적인 아버지이자 아일랜드의 영웅을 위한 글을 쓰기로 결심하고 그 글의 제목은 바로 율리시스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영화에서 상처가 있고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한 채 성장한 운전기사 미사키는 주인공 가후쿠의 정신적인 딸이 됩니다. 영화 끝부분에서 주인공이 자신이 가장 아껴왔고 아내와의 추억이 담긴 사브 900 자동차를 미사키에게 선물로 주는 것이 바로 그 의식의 완성입니다. 참고로 율리시스에서 블룸은 스티븐에게 신의 음료인 코코아를 타주는 것으로 그 의식을 완성합니다. 작가 하루키가 율리시스로 시작한 소설을 하마구치 류스케 감독이 역시 율리시스로 받아서 멋진 영화로 마무리했습니다. 아카데미 각본상을 왜 받게 되었는지 짐작이 되시죠? 아이가 태어난 지 며칠 만에 죽은 이후로 아내는 다른 남자들을 만나기 시작했다라는 그 설정, 그리고 마지막에 미사키를 자신의 정신적인 딸로 받아들이는 그 설정, 이 두 가지가 전부 율리시스에서 가져온 설정인데 이거를 모르고 이 드라이브 마이 카를 보면 조금 해석이 불완전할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개할 작품은 독립기관이라는 작품입니다. 이것도 재미있게 들으실 분들이 계실 텐데 드라이브 마이카의 배경에 율리시스가 있었다면 이 단편은 반가운 소설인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 깔려있는 작품입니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의 주인공 토마시를 기억해 보시죠. 그 소설에서 토마시는 잘 나가는 중년의 독신 의사였고 수많은 여자를 만났죠. 하지만 그 와중에도 토마시에게는 철저한 원칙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 원칙은 바로 어떤 여자와도 깊은 관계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소설 제목처럼 토마시는 언제나 가벼운 관계를 지향했지만, 하지만 안나 까레니나를 들고 찾아온 테레자 한 방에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되죠. 이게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죠. 이 소설 독립기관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독립기관의 주인공 이름은 도카이입니다. 52살이고요. 독신이고요. 잘나가는 성형외과 의사입니다. 그는 결혼 생활에 거부감을 느꼈기 때문에 결혼은 하지 않았고 여자들과는 가벼운 만남을 계속해왔습니다. 똑같이 가죠. 그도 원칙이 있었는데 그것도 똑같습니다. 가벼운 시작과 끝을 위해 주로 유부녀나 애인이 있는 여성들만을 만난다는 원칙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그가 결국 사랑에 빠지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밀란 쿤데라의 소설과 하루키의 소설이 똑같습니다. 이 지점부터 갈라집니다. 도카이가 사랑에 빠진 상대 역시 유부녀였습니다. 조심을 했는데 자신이 알 수 없는 이유로 그녀에게 푹 빠져버리게 된 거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하고 갈리게 되는데, 밀란 쿤데라의 소설에서와는 달리 상대 여성은 주인공에게 큰 애정을 품지 않았고 결국은 주인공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때문에 식사를 거부하다가 결국 말라서 죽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여자에게는 주인공 말고도 또 다른 남자가 있었던 거예요. 남편이 있고 주인공이 있고 또 다른 남자가 있었던 거죠. 결국 그 여자는 주인공을 일종의 징검다리로 이용했는데, 그러니까 도카이에게서 거액의 현금이나 선물을 받았고 그 돈을 가지고 다른 남자와 떠나버린 거죠. 결국 주인공은 단 한 번 진정한 사랑에 빠졌지만 그 선택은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 소설에서 하루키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사랑은 독립적인 작용이라는 얘기입니다. 조금 깊게 얘기하자면 감정은 이성으로 통제할 수 없다라는 명제를 이야기로 풀어낸 작품인데, 하지만 그런 전문적인 이야기보다는 그저 우리가 사랑에 빠질 때 언제 이성적인 적이 있었던가 하는 생각으로 보면 아주 좋은 소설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단편은 기노입니다. 하루키 소설에서는 간혹 남자가 출장에서 하루 일찍 돌아왔을 때 아내의 불륜을 목격하고 그 자리에서 집을 떠나는 장면이 등장하곤 합니다. 양을 쫓는 모험이 그랬고 기사단장 죽이기가 그랬죠. 단편에도 몇 개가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설정들이 자주 등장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분이 무슨 트라우마가 있나 싶기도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것보다는 작가는 일상에 균열이 생기는 순간을 포착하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늘 같은 일상이 반복되다 보니까 무의식적으로 그것이 마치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 그런 일상도 미세한 균열 한 방에 끝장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싶어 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끝장난 이후에는 어떻게든 새로운 삶을 혼자 헤쳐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 소설의 주인공 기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39살의 평범한 영업사원이었던 그는 어느 날 출장에서 하루 일찍 돌아왔다가 집에서 가장 친했던 동료와 함께 있는 아내의 모습을 발견하고 벌거벗고 그 길로 집을 나와 다시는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회사도 그만두었겠죠. 친한 동료의 모습을 봤으니까. 그래서 그는 회사의 퇴직금으로 조용한 골목에서 기노라는 이름의 작은 재즈바를 열게 됩니다. 자신이 가게를 열었다는 사실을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았고 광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간판도 내걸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 일주일 동안은 아예 손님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두 예상했던 일이고 어쩌면 기노가 원했던 일이기도 하겠죠. 잠깐 딴 얘기를 하자면 저 역시 피터캣을 오픈했을 때 모두가 말리는 한겨울에 오픈했습니다. 아무에게도 연락하지 않았고 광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혼자 있고 싶었던 거겠죠. 제가 그런 결정을 하게 된 데는 누군가의 영향이 있었겠죠. 그 영향을 받은 사람이 하루키여서 지금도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그래서 한겨울 한 두세 달 정도 굉장히 조용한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루에 손님이 한 3명, 4명 찾아오는 오고 나머지 시간은 저는 혼자 앉아서 책을 읽고 음악을 들었던 아주 행복했던 두세 달이 있습니다. 자, 책으로 다시 돌아가서 아무도 찾지 않는 가게에서 주인공은 오랜만에 마음껏 음악을 듣고 읽고 싶던 책을 읽었습니다. 작가는 이것을 마치 바짝 마른 땅이 빗물을 빨아들이는 것 같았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나 동료에게도 분노나 원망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결국 언젠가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마련인데 그 일이 지금 벌어졌구나라고 받아들인 거죠. 그렇게 조용하게 시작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작은 가게에도 조금씩 사람이 찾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고양이 한 마리가 찾아오기 시작했고 이어서 사람들이 한두 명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저런 일들이 일어나고 가게도 조금씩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이런저런 일들도 결국 사람이 있어야 일어나는 거죠. 네, 저도 장사하면서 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이런저런 일들이 벌어지지? 아, 그렇지. 결국 사람이 있으니까 이런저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지 하는 생각을 항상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간 역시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았습니다. 소설에서는 고양이가 먼저 사라지고 그리고 뱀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 누군가가 주인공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이 뭔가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당신이 꼭 해야 할 어떤 일을 하지 않아서 문제가 발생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결국 기노는 일종의 도피 같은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새벽에 누군가가 호텔 문을 집요하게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노는 문을 두드리는 상대가 누구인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은 자기 스스로가 열어야 한다는 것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문장, 사피엔스 모임에 참석하신 분들은 익숙하실 텐데, 원문으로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나는 상처받아야 할 때 충분히 상처받지 못했다. 진짜 아픔을 느껴야 할 때 나는 결정적인 감각을 억눌러 버렸다. 통절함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서 진실과 정면으로 맞서기를 회피하고 그 결과 이렇게 알맹이 없이 텅 빈 마음을 떠안게 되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제가 사피엔스 때 했던 얘기랑 비슷한 얘기죠. 결국 기노가 하는 말은 눈을 뜨고 상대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상처받고 분노하고 그리고 끝에는 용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모두 감당해내야만 다음 과정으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담긴 소설입니다. 자, 오늘 하루키의 여자 없는 남자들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